자, 양파는 자, 아까 장본 거 그대로 오늘 아까 예고해드린 대로 집에서 해먹는 카레, 이거 따라하지 마세요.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. 따라하시면 크고 다쳐요. 이유는 이따 분명히 아시게 될 거예요. 뭐 재료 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도 안 따라하시길 권합니다. 우리도 가끔은 따라하지 않고 그냥 눈으로 볼 수 있는 거 가끔 해드리려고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사실은 제가 집에서 해먹는 방식대로 저희 집 카레 좋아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좀 알려달라고 그래서 여기서 사실은 그대로 100%는 아니에요. 못 구하는 재료도 있으니까 그건 빼고 하는데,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거의 저희 집에서 먹는 카레만 나옵니다. 이거 웃긴다. 오늘 주제는 우리 집 카레네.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, 우리 집 카레. 자, 당근을 저희는 꼭 당근이 들어가야 돼요. 당근 하나 정도 쓰시면 돼. 당근 하나 준비해 주시고, 이게 진짜로 은근히 카레에 당근이 중요해요. 색감이 아니라 맛에 중요해요. 그 다음에 저는 양파를 되게 많이 넣습니다. 큰 거 작은 거 섞어서 저는 한 4개 넣을 거예요. 양파를 많이 넣으시면 많이 넣으실수록 맛있어요. 양파, 토마토는 하나, 냄비는 넉넉하게 좀 큰 거로. 고기는 지금 사온 게 한 600g이 좀 안 돼요. 원래대로 하면 반만 쓰면 되는데 이게 보통 하나가 4인분이거든요. 하나 쓰면은 반만 쓰면 되는데 그냥 다 쓸게요. 8인분 나오는데 실제로 끓이면 한 10인분 넘게 나와요. 따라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. 고기를 가능한 이렇게 큼직큼직하게. 부채살, 지금은 부채살이에요 보니까. 근데 여러분들 그 마트 가시거나 가면은 그때 행사하는 품목들이 있어요. 보통 뭐 하냐면 목등심이라고 있어요. 목등심. 등심하고 좀 달라서 목 쪽에 있는 등심인데 그거 싸요. 그거 사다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진짜 따라 하시려면 날 잡아서 하세요. 진짜 나를 위해서 오늘 한번 제대로 된 카레 한번 해 먹어야지 할 때 한번 하시거나, 누구한테 해줄 때 손님 초대해서 같이 드시거나 1인분씩 소분해서 얼렸다가 먹으면 맛있어요. 얼려놨다가 그때그때 데워 먹으면. 저 카레에서 후배나 이런 애들 많이 선물해 주는데, 혼자 사는 후배들. 자, 일단은 컵을 쓸게요. 혹시 그래도 모르니까. 혹시 따라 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컵으로. 식용유 반 컵. 식용유부터 넣으시고.
냄비나 솥을 두꺼운 거 쓰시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달라붙어요. 잘. 신경 쓰지 마시고 그 사이에 양파를 자르세요. 신경 쓰지 말라는 거는 타라는 게 아니라 좀 눌러붙어도 맛있어요, 이거는. 그래서 속이 좀 눌러붙어서 약간 눌어야 돼요. 양파는 보통 일반적인 카레 크기로 깍둑 썰기로. 좀 불안하다 싶으면 가서 한번 젖어줘요. 양파가 좀 모자랄 것 같은데? 여러분들 아마 상식 바뀔 텐데 양파를 많이 넣어야 맛있습니다. 양파 농가를 위해서 그러는 건 아니에요, 진짜로. 생각 같아서 좀 더 넣고 싶은데 욕할까 봐. 언제까지 볶아주냐면 고기가 눌어도 돼요. 그래서 빨간색이 아예 안 보일 때까지. 지금 보니까 이제 빨간색 거의 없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후에다가 양파를 넣어주는 거예요. 양파를 이만큼 넣으면, 예를 들어서 보통 이거 한 두 주먹 정도 넣거든요. 이렇게 넣으면 물이 잘 안 생겨요. 근데 이걸 다 넣잖아요. 물이 질퍽하게 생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섞어줘요, 이제. 여기서 시간 많이 잡아먹어요. 이제 섞어주고 가끔씩 볶아주는데 숨이 죽을 때까지 볶아줘야 돼요. 우린 그 사이에 뭘 할 거냐면, 자, 당근, 토마토 믹서기에 갈아줄 거예요. 자, 여기서 차례는 우선 토마토를 밑에다 가세요. 토마토를 밑에 넣어야 돼요. 왜냐하면 지금 물 안 넣고 갈아보려고 그러거든요. 가능하면 물을 안 넣고 갈아야 돼요. 아주 곱게. 자, 이거 보세요. 이제 물 생기죠, 이렇게. 이 물이 생겨요. 물이 지글지글하는데 물이 이제 다 수분이 증발될 때까지 볶아줘야 돼요. 다시 지글지글지글 기름 끓는 소리가 날 때까지. 대략 하면은 1시간 정도 걸려요. 자, 물기 거의 날아가기 시작했죠. 거의 없죠, 이제. 자, 물기가 날아가기 시작하면 준비해야 될 게 아까 얘기했던 이 큐민. 여러분, 이게 뭐냐면 말씀 몇 번 드렸, 방송에도 말씀드렸을 건데, 그 양꼬치 먹을 때 나오는 즈란이라고도 그래요. 중국말로는 즈란이라고도 그러고, 이게 딱 보시면 카레 향이, 아, 여기서 카레 향이 나오는구나 할 정도로. 그래서 이 큐민을 이용하면 카레 맛이 훨씬 깊어져요. 잘만 쓰면. 근데 요령이 지금 들어보시면 기름 끓는 소리가 슬슬 나기 시작하죠. 이 큐민을 그냥 끓고 있는데 넣는 거하고 기름에 볶는 거하고 풍미가 달라요. 가능하면 기름에 같이 볶아줘야 풍미가 확 살아요. 그래서 아까 물기 있을 때 넣으면 안 되고 이제 기름이 나올 때 그때 이제 큐민을 넣어서 한번 볶아줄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매운 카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큐민을 넣을 때 고운 고춧가루나 고춧가루 같이 넣고 볶아줘야 돼요. 큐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넉넉하게 많이 넣을 거예요. 한 숟갈. 깜짝 놀라실 거예요. 한 숟갈. 전 집에서 한 3숟갈도 넣어요. 근데 오늘은 여러분 겁먹으실까 봐 2숟갈만 넣을게요. 결국 3숟갈 넣네요. 자, 이렇게 넣고 볶아주셔야 돼요. 기름에. 나중에 이걸 한번 해보신다면 큐민 양이 틀림없이 더 늘어나실 거예요. 근데 너무 지금 과하지 않게 일단 적당히만 넣는 거고, 이렇게 기름에 한번 볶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될 게 케찹하고 요거 넣기 전에 우스터 소스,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서양 간장, 오므라이스 하거나 이거 할 때 쓰면 좋습니다. 얼마? 반 컵. 큐민 가루를 넣고 기름에 충분히 볶아진 다음에 넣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토마토 페이스트 한 숟갈, 두 숟갈. 토마토 페이스트가 뭐냐면 토마토를 삶아서 갈아 놓은 거예요, 곱게. 케찹하고는 좀 달라요. 케찹은 거기에다가 산미, 약간 시큼한 맛하고 단맛을 넣은 거고. 그래서 지금 그냥 생토마토하고 토마토 페이스트하고 토마토 케찹을 세 가지 섞을 거예요. 케찹 반 컵. 그 다음에 당근하고 토마토 갈아놨던 거. 당연히 다 안 나오지요. 일단 물로 헹굴 거예요. 바닥 눌러붙지 않게 잘 긁어주셔야 돼요. 자, 물은 하나 다 넣을 거예요. 2리터짜리. 따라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. 예? 자, 이때 이제 넣을 거는 만약에 이제 낯설었던 게 이제 이건데, 여러분들 이제 아마 우리 외국에 계신 팀원분들은 이런 거 많이 볼 거예요. 이게 흔히 얘기하는 이제 외국 소고기 다시다. 근데 소고기 다시다는 좀 짠맛이 강하다면 이건 짠맛보다는 약간 서양풍의 맛이 나서, 근데 이건 치킨 스톡인데 이거 전 이거 말고 원래는 그 크노르 같은 데서 나온 거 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크노르에서 나온 거 있으면 비프 스톡 쓰시는 게 나아요. 치킨 스톡보다는. 만약에 없으시면 이거는 생략해도 돼요. 이거를 두 알. 하나, 둘. 끓어오르면 불을 중불로 줄이시고 30분 끓여야 돼요. 그래야 소고기가 잘 부드럽게 익어요. 카레 아직 안 넣습니다. 카레는 카레를 지금 넣으면 국물이 걸쭉해져 갖고 계속 눌러요. 눌어붙어요. 국물이 진하게 된 다음에 마무리로 카레 넣고 딱 휘저어서 풀어주면 끝. 자, 지금부터 30분. 궁금하니까 이것만 먹어도 맛있다. 이것만 먹어도 약간 이거 뭐지? 끓어오르면 불을 줄여야 돼. 중불 30분. 이게 지금 한 대략 한 3분 남았는데 만약에 잘 보셔야 돼요. 약간 처음보다 요 정도 줄었어요. 요 정도 물이. 근데 만약에 불 조절 잘못해서 물이 이만큼 줄었으면 잘못된 거예요. 그럼 물을 더 넣으셔서 추가하셔야 되고, 지금 요 냄비 기준으로 요 정도. 이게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게 고기에 따라 다릅니다. 고기가 굳이 뭐 등심이나 이렇게 해서 연한 부위를 쓸 필요가 없어요. 안심은 사실은 바로 하셔도 되고, 안심 카레를 저도 안심 갖고 해봤구나. 근데 안심을 하지 마시고 소고기 중에서 그래도 제일 좀 저렴한 부위를 쓰시는 게 오래 끓이면 오래 끓일수록 맛있거든요. 희한하게도 카레 안 넣는데 카레 맛 나요. 큐민 때문에 그래. 근데 여기서 우리 고민해야 될 게 백색 카레를 쓸 거냐 숙성 카레를 쓸 거냐. 같은 백시라 이걸 쓰고 싶은데 안 써본 거 써볼게요. 만약에 외국에 계신 팀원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카레 쓰셔도 돼요. 고형 카레, 뭐 수입 카레 같은 거 쓰셔도 괜찮아요. 맛있어요. 저는 뭐 이것저것 많이 하니까 이거 다 쓸 거예요. 4인분짜리를, 이건 4인분이거든요. 그래서 8인분인데 실제로 이거 끓이면 한 10인분 이상 나옵니다. 어떡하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예? 이렇게 해서 끓여서 완성돼서 바로 드셔도 맛있지만 내일 드시면 더 맛있어요. 뜸 들어서. 그래서 카레 좋아하는 일본에서도 장사하면서 이거 어제 끓인 건데 하고 자랑스럽게 일부러 얘기한다잖아요. 우리도 김치찌개 끓여서 그 다음날 먹으면 맛있잖아요. 자, 30분 됐거든요. 넣어볼게요. 카레를 넣고 잘 풀어주면 완성이에요. 불을 아주 약하게 줄여놓으시고 이제 마무리를 해야 돼요. 자, 이렇게 저어주다가 마무리로 버터 대략 한 1cm 이 정도. 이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넣어서 끓이는 게 아니라 넣으면서 불을 끄세요. 녹여주는 거예요, 이렇게. 이 상태에서 뚜껑 덮어서 내일. 근데 전 승질이 급하니까 먹어봐야지. 이거 치즈 토핑해 먹어도 맛있는데. 모짜렐라 치즈. 근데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. 굳이. 오늘은 이거로만 즐겨요.
후춧가루 완성. 자, 잘 먹겠습니다. 카레집에도 우리 카레 브랜드 했었는데 카레왕이라고 카레 브랜드 있었어요. 연습 테스트 하느라고. 왜 따라하지 말라고 그러냐면요, 이거 한번 맛보면 그 다음에 다른 카레 못 먹어요. 그럴까 봐 그래요. 만약에 따라하고 싶으시면 <laughs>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따라하세요. 그리고 저 중에 재료 다 있을 때 하세요. 어느 한두 가지 빠지면 이 맛 안 나옵니다. 꼭 재료가 준비되면. 이번에 맛있게 드세요가 아니라 맛있게 먹을게요. 가끔 따라하기 귀찮은 음식도 좀 올려드릴게요. 재밌으라고. 근데 꼭 따라하지 말라는데 따라하는 분 계시잖아요. 맛있게 먹을게요. 난 카레를 너무 좋아해.